안녕하세요. 동화책 라디오의 에어리입니다. 오늘 하루의 끝을 제가 읽어주는 동화책 라디오로 평온하게 마무리 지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읽어드릴 책은 아기 펭귄의 이야기입니다. 매서운 바람이 쌩쌩 불어요. 얼음 위로 눈이 흩날리고 있어요. 황제 펭귄 암컷이 막 알을 한 개 낳았어요. 올해 낳은 알은 이것뿐이에요. 새들은 대개 알을 품을 둥지를 지어요. 하지만 남극 대륙의 얼음 위에는 나뭇가지도 나뭇잎도 없어요. 풀도 진흙도 없지요. 둥지를 지을 만한 재료가 아무것도 없어요. 눈과 얼음뿐이에요. 아빠 펭귄은 엄마가 낳은 알을 부리로 굴려서 물갈퀴가 달린 자기 발 위에 가져다 올려놓아요. 아빠 펭귄은 알을 깃털이 수북한 피부 밑에 밀어넣어요. 그곳은 알에게 침낭속처럼 아늑하고 따뜻해요. 부모 중 누군가는 계속 따뜻하게 알을 품고 있어야 해요. 하지만 펭귄이 알을 낳는 곳에는 먹이가 전혀 없어요. 아빠 펭귄은 엄마 펭귄보다 더 크고 뚱뚱해요. 먹이를 먹지 않고도 오래 견딜 수 있어요. 그래서 아빠 펭귄이 알을 품고 엄마 펭귄은 먹이를 찾으러 바다로 떠나요. 엄마 펭귄이 떠나기 전에 엄마 아빠 펭귄은 함께 노래를 해요. 엄마 펭귄은 다른 펭귄들과 함께 알을 낳은 곳을 떠나요. 엄마 펭귄은 걷거나 썰매를 타는 것처럼 배로 미끄럼을 타면서 가요. 지느러미 모양의 날개와 물갈퀴가 난 발로 얼음과 눈 위를 미끄러지면서 앞으로 나아간답니다. 겨울에 남극 주변의 바닷물은 바닷가에서 수십 킬로미터 밖까지 얼어붙어요. 그래서 엄마 펭귄은 삼 일을 가야 얼음 끝에 다다라요. 엄마 펭귄은 물속으로 뛰어들어 물고기, 오징어, 새우처럼 생긴 크릴을 잡아먹어요. 엄마 펭귄들이 길을 떠나자 아빠 펭귄들은 옹기종기 모여있어요. 몸을 따뜻하게 지키려고 서로 바짝 붙어있지요. 저마다 자기 알을 따뜻하게 품은 채로요.
아빠 펭귄은 두 달 동안 계속 발 위에 알을 올려놓고 있어요. 걸을 때에는 알이 굴러 떨어지지 않도록 발을 질질 끌면서 걷지요. 잠도 서서 자고요. 먹이가 없긴 하지만 아빠 펭귄은 몸에 저장되어 있는 지방으로 버틴답니다. 마침내 알 속에서 새끼가 움직이는 것이 느껴져요. 새끼는 알 껍데기를 쪼아대지요. 그런 지 삼 일쯤 지나면 알에서 새끼가 깨요. 아기 펭귄은 나올 때 몸이 젖어 있어요. 하지만 곧 부드러운 깃털들이 말라서 회색 솜털 뭉치처럼 되지요. 아빠 펭귄은 아기 펭귄을 계속 발 위에 올려놓고 따뜻하게 보호해요. 아기 펭귄은 가끔 고개를 밖으로 쑥 내밀곤 해요. 하지만 몸집이 아주 작아서 밖으로 나올 수는 없어요. 아빠 펭귄의 발 위에서 내려와서도 안 돼요. 추위에 얼어 죽을 테니까요. 아빠 펭귄은 나팔소리 같은 소리로 아기 펭귄에게 말을 걸어요. 아기 펭귄은 삑삑거리며 대답하지요. 아빠 펭귄이 나팔소리를 내면 얼음 위로 메아리가 퍼져요. 엄마 펭귄은 아기 펭귄이 있는 곳으로 돌아오는 중이에요. 하지만 아빠 펭귄이 내는 나팔소리를 듣지 못해요. 아직 너무 멀리 있으니까요. 엄마 펭귄이 빨리 먹이를 가져오지 않으면 아기 펭귄은 죽을지도 몰라요. 아기 펭귄이 있는 곳까지는 이 일만 더 가면 돼요. 이제 엄마 펭귄은 아빠 펭귄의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마침내 엄마 펭귄이 돌아왔어요. 엄마 펭귄은 아기 펭귄을 발 위에 품고 나팔소리 같은 소리로 이야기를 해요. 아기 펭귄은 삑삑거리며 대답해요. 엄마는 부리로 아기 펭귄의 부드러운 솜털을 다듬어 주지요. 엄마 펭귄의 뱃속에는 먹잇감이 잔뜩 들어있어요. 엄마 펭귄은 먹이를 조금씩 게어내어 아기 펭귄에게 먹여요. 몇 주 동안 충분히 새끼를 먹일 수 있어요. 아기 펭귄은 엄마 펭귄의 발 위를 떠나지 않고 편하게 지내지요. 아빠 펭귄은 아주 배가 고파요. 먹이를 찾으러 바다로 떠나가지요. 바다에 다다른 아빠 펭귄은 물속으로 뛰어들어 먹이를 사냥해요. 몇 주 뒤에 아빠 펭귄은 더 많은 먹이를 뱃속에 넣고 새끼에게 돌아오지요. 부모는 날마다 아기 펭귄의 솜털을 부리로 다듬어 주어요. 솜털이 보송보송해야 따뜻하게 지낼 수 있으니까요.
좀 더 자란 아기 펭귄은 더 이상 부모의 발 위에서 지내지 않아도 돼요. 아기 펭귄들은 끼리끼리 모여서 몸을 따뜻하게 하지요. 이때부터 아기 펭귄들은 주로 또래끼리 지내요. 그래도 엄마나 아빠가 바다에서 돌아오면 먹이를 받아 먹으러 뚜루루 달려간답니다. 이따금 아기 펭귄들은 미끄러운 언덕 위로 올라가요. 미끄러지지 않도록 부리로 얼음을 콕콕 찍으면서 올라가지요. 올라갔다가 복슬복슬한 배로 썰매를 타면서 주르르 내려오지요. 아기 펭귄은 계속 자라요. 다섯 달이 지나면 바다까지 여행을 할 수 있어요. 이제 어린 펭귄의 몸은 복슬복슬한 솜털이 아니라 물에 젖지 않는 깃털로 덮여 있어요. 깃털이 물을 막아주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기 때문에 얼음 펭귄은 얼음처럼 차가운 바닷물에서 헤엄칠 수 있어요. 어린 펭귄은 거의 온종일 물속에서 지내요. 지느러미 모양의 날개를 흔들며 물속을 날아가듯 헤엄을 쳐요. 물갈퀴 달린 발로 키를 삼아 마음대로 나아가지요. 어린 펭귄은 부리로 물고기를 잡아 머리부터 삼킨답니다. 이제 어린 펭귄도 스스로 먹이를 잡고 자기를 돌볼 수 있어요. 오 년 안에 짝도 맞이할 거예요. 그 다음에는 자기 알을 품고 서 있겠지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편안한 밤이 되세요. 동화책 라디오의 에어리였습니다.